안녕하십니까. 6월 2일 월요일 열왕기상 13장 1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베델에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음이라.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나귀 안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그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그들이 상 앞에 앉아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 순종하여 여로보암을 꾸짖은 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먹거나 마시지 말고 돌아오라고 명하신 명령을 따르던 중 베델에 살던 한 늙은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늙은 선지자는 자신도 선지자라고 하며 천사가 자신에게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 집으로 데려와 식사하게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 말을 믿고 늙은 선지자의 집에 들어가 음식을 먹고 마십니다. 그러나 식사 도중 늙은 선지자를 통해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이 주신 명령을 어기고 돌아와 먹고 마신 것에 대해 책망하시며 그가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될 것을 선포하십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변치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상황에 따라 바뀌는 분이 아니시죠. 이런 상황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명령을 내렸지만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다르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그 상황에서는 맞지 않는 것 같고 어울리지 않는 것 같지만 결국 지나가고 보면 아, 그 말씀이 옳았다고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외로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 변치 않으시는 분인데 우리가 어떻습니까? 상황에 따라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 생각이 바뀌고 누군가가 말했냐에 따라 우리 마음이 자꾸만 바뀌는 것이 우리 모습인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내막을 모릅니다. 의도도 모르고 생각을 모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도 그저 늙은 선지자 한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그가 자신을 속이려고 말한 것인 줄도 모르고, 그대로 듣게 되었고 결국 그래서 그가 피해를 입게 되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통찰하시는 분이시기에 이 마음의 생각과 그 행동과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은 감찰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흔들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상황이나 누군가의 말에 따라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견고히 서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래도 이 하나님의 사람은 배가 고팠거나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의 말이 너무 달콤하게 들렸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면 또한 무슨 뜻이 있으시다면 또 자신에게 말씀하실 것을 기대해야 되는데 정작 이 똑같은 선지자의 말이라고 해서 그의 말을 듣고 그의 마음을 바꾸고 말았습니다. 상황에 따라 누군가의 말에 따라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견고히 서야 합니다. 이 여로보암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는 상황에 휘둘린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명령에 따르면 네가 내 말씀과 계명을 지키면은 네 이름을 공고히 하겠다, 너희 왕권을 공고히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지금 어떤 상황에 휘둘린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만 되면 다 예루살렘으로 갈 건데 그러면은 또 백성들의 마음에 돌아가서 나를 대적하고 죽일 것이다. 이런 생각을, 이런 상황을 예측했고 또 누군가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흔들려 버린 거고 이런 엄청난 불순종과 악을 낳은 것입니다. 지금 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 어쩌면 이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 모습을 반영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모든 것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도 그렇죠. 우리뿐만 아니라 하늘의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천사가 전하는 것인데요. 아니, 사도 바울이 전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설사 천사랄지라도 바울이라 할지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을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자들이 아니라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아무 것이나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그 말씀을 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모든 일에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내게 말씀하여 주시기를, 나의 갈 길을 알려주시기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한 실제 생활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느끼게 됩니다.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생각과 행동을 하지 않도록 말씀이 날마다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비추어 우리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